제가 생각하는 부엌은 꽃에다가 막 초 켜놓고 막 간밤에 편안히 잠 잘 주무셨나요? 여보? <laughs> 아, 너무 너무 좋아. 너무 좋아. 와! <laughs> 잠깐만. 어떡해. 와!
First blood.
됐다. <laughs> 무사히 살아서 도착을 했습니다. 들어갈까요? <laughs> 같이 와주세요. <laughs> 오늘 사야 될 게 있는데, 오늘 사야 될 게 뭐냐면 저희 침대에 있는 숩지기 있잖아요. 그 친구가 좀 외로워해가지고 걔랑 세트인 곰인형이 있어요. 걔를 좀 살 거고. 아니, 저 원래 집 인테리어 할 때 마지막까지 생각했던 후보 두 가지가 따뜻한 느낌 우디한 거랑 약간 이런 거였어요. 이렇게 무채색. 막 꽃에다가 막 초 켜놓고 막 <laughs> 아니면은 약간 이런 거, 이런 거 해가지고 약간 남편이랑 둘이서 약간 어, 일어나셨어요? 간밤에 잠 잘 주무셨나요? 이렇게 하면서 간밤에 편안히 잠 잘 주무셨는, 주무셨나요? 여보? 약간 <laughs> 어, 네, 잘 잤습니다. <laughs> 아, 네, 들어요.
한 번도 안 해보신 거 아니죠?
제가 준비했어요. 못하겠다. <laughs> 제가 생각하는 부엌은 이렇게 위에 뭐가 없고 좀 이렇게 깨끗한 부엌 있잖아요. 되게 까맣고. 그리고 접시랑 컵이랑 그 식기들은 다 깔별로 맞춰야 돼요. 뭔지 알죠? <laughs> 다 약간 은색, 회색 이런 걸로 다 맞추고 밑에 바닥은 까만색이고. 어, 어. 미쳤다. 와, 미쳤다. 와, 내 방 이렇게 만들어주면 바로 플레 간다, 나는. 너무 좋다. 이거는 거의 방에 컴퓨터가 있는 게 아니라 <laughs> 컴퓨터 방에 내가 얹혀있는 느낌 아니에요? 그래서 잠깐 자고 밤새 게임하고. 아, 어, 진짜 좋다. 몇 년 전만 해도 이케아 이런 섹션이 없었단 말이에요. 이런 게이밍 의자나 이런 게 없었는데 이게 몇 년 사이에 이런 위상이 되게 좋아졌다는 거를 느낄 수가 있는 거지. 좋다. 그냥 방이 세 개잖아요. 아까 방이 세 개라 했으면 하나는 게임방으로 꾸미고 하나는 나무로 쫙 된 벽, 한쪽 벽이 다 서재 책장이고 뭔가 깃털 달린 만년필이 꽂혀 있을 것 같은 그 잉크랑 같이 <laughs> 이런 느낌의 하나는 자는 방 이렇게 하고 부엌은 그 까만색에 아일랜드 장 해가지고 여보 오셨어요. 약간 이거. 어, 그거 진짜 좋겠다. 그러면 귀엽. 어, 어, 어. 나 여기에서 그 곰을 발견할 수 있을 것 같아. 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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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요.
쟤 찾으러 가야겠다. 어, 뭐야? 끝난,
어? 곰돌이가 없어요.
어? 어? <laughs> 어. 안 돼. 어, 진짜 없어. 진짜 없어요. 진짜 없나 봐. 어?
냄비만 사고 가야 될 것 같은데요.
어, 진짜 없어요. 어떻게 쟤를 세배할 수도 없고. <laughs> 하나 있대요. 아, 진짜 아까 그건가 봐요.
침대 있던데.
네, 침대 그거 있던 애. 근데 걔는 살 수는 없잖아요. 근데 여기에서 그 어린이들을 위해서 해야 할 일이 남은 아이라고요. 내가 데려갈 수는 없어. 안 되겠다. 나 이런 거 진짜 해보고 싶었어.
전- 전시 중인 곰탱이 갖고 싶으면 앞치마 풀러놓고 가져가도 돼요.
예. 네. 아니에요. 괜찮아요. <laughs>
먼지가 묻어있을 거긴 한데
그런, 그런 건 괜찮은데. 그러니까 그런 건 괜찮은데 뭔가 그 나름 데코를 해놓은 건데 제가 이제 가져오면은 거기에는 아무것도 없게 되잖아요.
그렇게 해서 가져가신대요.
진짜요? 그럼 가져갈까요? <laughs> 저희가 계산을 끝냈어요, 이거를. 근데 미트볼을 먹으러 레스토랑을 갈랬더니 이거를 일 층에 락커에 가서 다시 두고 와야 된대요. 근데 지금 우리가 한 만보를 걸은 것 같거든요. <laughs> 일 층 락커에 이거를 두고 올 사람? 가위바위보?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? <laughs> 나 죄송, 나 난 줄 알았어, 난 줄 알았어.
아, 뭐야?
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? <laughs> 저희 채널에 욕설은 안 됩니다. <laughs> 어, 우리 미트볼 먹고 있자요. 우리 안 돼요. 같이 가야 돼요. 미트볼 먹고 있자, 먹고 있자. 같이 가야 돼요. 같이 가야 돼요. 먼저 안녕. <laughs> 아, 너무, 너무 좋아. 너무 좋아. 저희 미트볼 하나랑요. 네. 미트볼 김치볶음밥 하나랑 네. 그냥 이렇게 먹어도 되겠죠? 이렇게 먹어, 됐어. <laughs> 왜요?
어? 카드 회장님한테 있어요.
그냥 제가 살게요. <laughs> 여보세요? 카드 없어서 제 개인 카드로 결제했잖아요. 빨리 오세요. 지금 저희 먹으려고 이제 자리 잡고 있어요. 뭐요?
내, 저 핸드폰.
핸드폰?
아까 전화하시고 어디다 놨어요?
드렸잖아요.
어, 전화 한 번만 해줘.
소리로 돼 있어요?
어, 수빈님 왜 웃고 있지?
너무 친하게 웃- 웃는 거 아니에요?
수빈님 웃고 있는데 내가 모른 척 한 번 하고 전화 한 번 할까?
선생님 혹시 애플워치
저 안 받는데요? 전화를 안 받아요?
어? 이거예요? <laughs>
너무 자연스럽게 주웠는데?
땅에 있었어요. <laughs> 아, 너무 빨리 들켰어. 아.
아니, 너무 핸드폰, 핸드폰이야?
지금 느낀 게 아닌 것 같은데요?
<laughs>
<laughs> 아니에요. 잘하고 있었단 말이에요. 잘 먹겠습니다.
맛있게 드세요.
이사 계획 세우고 있는 거 있어요?
조금 더 컸으면 좋겠고 주차 공간이 좀 있었으면 좋겠고.
냉장고에 대한 기준은 없어요?
냉장고요?
계속 물어보는 거예요.
네.
냉장고 진짜냐고. <laughs>
<laughs> 근데 저희 채널에 지금 나온 어떤 것 중에도 약간 가짜인 게 있어요? 너무 다 진짜 아니에요?
그래서 저희가 제일 억울한 게 있어요. 윤식당.
네.
저희 주작이 일도 없는데
다 주작이라고요? 아, 잘하는데 못하는 척?
언젠간 라이브로 한번 <laughs>
<laughs>
진짜.
아니, 너무 위험한 거 아니에요?
주작이 아니, 주작이 아니라는 거를 보여주기 위해.
<laughs> 너무 위험한 거 아니에요?
어, 썸네일 나왔다, 썸네일.
얘를 진짜 데려와도 된다고요? 가자, 묵지가! <laughs> 어디야, 어디야? 계산대. 어, 기분이 너무 좋은데? <laughs> 어깨 펴고! 당당하게 앉으란 말이야. 가자. 야, 내가 봐! 차키, 차키! <coughs> 잠깐. 그것도 콘텐츠로 한번 할까요? 친구한테 걔 아예 롤을 아예 모르거든요? 알려주다가 이제
근데 브론즈시잖아요.
아니
브론즈가 알려주면 그거 메리트가 없어요.
아니 하는 방법
카오빵 똑같잖아요, 티어.
악플러야 뭐야. <laughs> 그래서 티어가 어딘데요?
저요? 랭크 못 돌려요.
뭐야?
십사 레벨이에요.
어 뭐야 진짜 진짜 눈 마주치지 말아주세요. 진짜 죄송한데 기분 나쁘니까. 골드 가면은 집 사드릴게요.
어디요? 지역 어디?
우리 집 옆집.
갑시다.
<laughs> 절대 못 가요.
골드?
진짜 절대 못 간다. 진짜 절대 못 간다. 구십육 년생이잖아요. 절대 못 가요. <laughs>